사월 이십이일. 와, 체리 꽃이 폈어요. 와, 몇 년 만이야? 사 년 만이야. 사 년 만에 꽃이 폈네요. 체리나무에 꽃이 폈대요. 와, 체리꽃 처음이다. 체리꽃도 저기네. 자두꽃보다는 크네. 그치? 와, 이거는 몇 개, 몇 개 따먹을 수 있겠다. 와, 좋아, 좋아, 아주 좋아. 얘는 죽었나? 움직임이 없네. 얘는 작년에 심은 체리. 얘도 같이 심은 건데 얘는 꽃은 하나, 아, 여기 있네. 조금. 아, 밑에 달렸구나. 아, 이 체리 수정됐나봐. 얘는 몽오리가 있어. 몽오리가 모았어. 모아졌네. 달려 먹을래나? 먹을 수 있을래나? 와, 얘는, 얘도 꽃은 하나 붙었다. 원래 다글다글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래도 사 년 만에 꽃이 피던 게 어디야. 아이고, 아이고 예쁘다. 잘 켰네. 한 열 개는 따먹을 수 있을래나? 열 개는 따먹을 수 있을까? 아, 열 개는 따먹을 수 있겠죠? 희망사항. 아, 이, 이 나쁜 벌레. 야, 꽃 먹지 마. 야! 나쁜 벌레. 꽃속을 또 파고들어서 먹고 앉아있어. 이 벌레직. 그 마가목에 붙어있던 딱딱한 벌레 같은 거, 그게 자두꽃, 아, 이거 체리꽃에 가운데 붙어갖고 갉아먹고 있었어. 여기는 몇 개 없네. 그래도 열 개는 따먹을 수 있겠다. 열 개는 달려라. 아하하하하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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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체리가 달렸대요.